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 밤새 평안하게 주무셨습니까? 오늘 하루의 일과도 하나님의 인도로 평탄하게, 안전하게, 강건하게 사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지금 읽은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은 변화산에서 정말 영광스럽게 하늘의 주권자로서 영광스럽게 변화, 변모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의 이 변화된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원래 본래의 모습이실 거예요. 어, 그러나 아, 우리 예수님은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을 버리고 또 내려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야만 했을까요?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이고 또 인류를 함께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변화산에서 변모된 정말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던 그런 모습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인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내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잘 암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셨어요. 그래서 사랑하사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랑 때문에 내려오신 주님이 잠시 변화산 위에서 변모된 모습으로 원래의 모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계셨죠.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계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모세는요, 구약 성경에서 율법을 상징하는 인물이고 엘리야 선지자는 구약 성경에서 모든 예언을 그리고 예언자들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계셨다는 얘기는 바로 율법과 예언의 성취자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확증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어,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제자들은 지켜보고 있는 입장인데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리죠. 오 절 말씀을 한 번 더 보세요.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주 신적인 권위를 갖고 오셨다는 것, 하나님의 전권을 다 갖고 오셨다는 확증의 말씀을 여기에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배경을 갖고 오늘 말씀을 이해하셔야 돼요. 어, 제가 오늘 이 읽은 본문 속에서 한 서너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우리 장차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은 어, 영광스럽게 변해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면서 교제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장인데 그 예수님의 부활장은 곧 우리들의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이 말씀 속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율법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선지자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성도들을 대표하는 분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모든 사람은 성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모세와 엘리야는 바로 성도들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들은 다 고난의 삶을 살았어요. 인간의 육신의 삶을 살았어요. 모세가 광야길에서 사십 년 동안, 그리고 또 왕자로서 사십 년, 광야에서 또 독거하면서 사십 년, 백이십 년의 인생을 살았지만 그건 성도들의 일상의 삶, 평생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외치고 다녔지만 아합 왕과 또 이세벨에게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고 또 바알세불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들에 의해 핍박을 받고 도망다니며 고초를 겪었는지 알지 않습니까? 그랬던 그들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을 만난단 말이에요. 이것은 고난을 이겨낸 사람들이 그렇게 주님과 함께 있다는 모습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차 성도들이기 때문에 영광스럽게 변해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떤 고난을 겪더라도 신앙 놓치지 말고 믿음 내려앉지 말고 믿음 잘 지켜서 신앙 잘 지켜서 장차 우리의 모습도 변모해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오늘 본문 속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제자들은 두려워하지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도 두려워해야 해요. 그러나 칠 절 말씀해 보세요. 예수께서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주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래요. 그들에게 손을 대서 안심하게 해주셨어요. 주님은 변화산에서 제자들에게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들에게 또 인생을 살면서 갖은 두려움을 만나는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안심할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서 붙잡아 주세요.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에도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가 안심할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시고 손을 대주시고 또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이 함께하면 우리가 어떤 위험한 세상에 살아도 우리는 두려움 없이 안전하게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님께서 변모하시는 이 변화산에 누가 동행자로 갔습니까? 베드로 사도, 야고보와 요한 형제 사도가 같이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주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주님과 동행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이 세 제자가 제일 지근거리에 있었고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실 때도 주님은 이 세 제자를 동행하셨습니다. 이렇게 이 세 제자가 위대한 것은 뭐 신앙이 특별하고 특별한 재주나 능력이나 은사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 곁에 늘 머무는 자였기 때문에 이들이 위대한 사도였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주님과 늘 함께하는 자리에 있어서 위대한 신앙인들이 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사는 어떤 형편에서의 자리에서라도 주님 곁에 머물러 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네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주신 것은 세상에서 우리가 복음 전파자의 삶을 살게 하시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사 절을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변화산에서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환상적인 그 변화산의 모습을 보니까 내려가고 싶지 않지요. 다시 세상 사람 만나고 싶지 않지요. 다시 고난을 겪고 아프기도 하고 슬픔도 있고 일거리들이 많은 세상으로 내려가고 싶지 않지요. 그런데도 주님은 아니에요. 제자들을 데리고 내려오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내려와 세상 속에서 아직 사명자로서 살아야 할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자신도 아직은 십자가를 지시는 길로 더 나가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세상 속에 내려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일이 있기 때문에 내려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그렇습니다. 그냥 고고하게 고립돼서 세상과 단절 절연해서 사는 그 신앙이 올곧은 게 아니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더불어 사는 사람들에게, 또 우리가 사는 시대 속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사명자의 삶을 살 때 우리의 신앙이 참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셔야겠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나가셔야겠죠? 그곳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 전도자의 사명, 은사자의 사명, 그 삶을 충실하게 살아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삶을 잘 살아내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그 변화산의 모양처럼 변모된 곳으로 우리를 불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화산에서 그 얼굴에 빛이 나고 그 옷이 세상의 옷과 같지 않은 광채나는 옷을 입으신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생각하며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런 변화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거룩한 성도로서 사명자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믿음만 지키며 주님을 위하여 또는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 선지자를 위하여 초막셋을 짓고 거기에 거처를 두고 머물기만 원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변화산에서 내려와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만 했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셔야만 했던 주님과 제자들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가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 이웃들 속에서 이 험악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삶을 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과 간구의 내용을 들으시고 연락하여 주셔서 꼭 필요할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시대 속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또 아픈 이들은 치유되어 회복되게 하시고 의료진들과 방역진들은 더 힘을 내고 용기를 내서 이 사회에 이 시대의 건강을 지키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맡기오니 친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첫 번째 기도하실 제목은 내가 세상에서 살 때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도록 기도하십시다. 또 두 번째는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의 가운데 있는데 오히려 이런 전염병의 시대 위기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갖추고 개혁되는 교회, 그리고 부흥하는 교회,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우리 성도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가정, 가족들의 생활과 환경, 모든 형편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도록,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다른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지키시도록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